자, 예디 육과 볼게요. 천재 김태형 육과. 자, 어느 날 아이 아빠가 보여줬어요. 나에게. somebody죠. 무엇 무엇을 늘리겠다. 그래서 전치사구로 묶이는 거고요. 자, 기본적으로 show라는 애는 보여주다라고 해서 에게 을를 구조로 가죠. 이해됩니까? 그래서 얘는 시험에 가끔 그냥 서술형 영작으로 나올 수도 있어요. 학교에서 얘기해서 잘 냅니다. 이렇게 쓰는 게 show 말고 뭐 있죠? give나 teach, 가르쳐주다, 보여주다, 보내주다 이런 동사들은 다 이렇게 씁니다. 또는 something to somebody 이렇게 가기도 하죠. 알겠습니까? 여기서는 이 모양대로 쓴 거고 꼭 아셔야 돼요. 오케이? 어, 한 단락 쓰고 다 필기하세요. 그것은 보내어졌어요. 에릭 닐슨의 관계대명사일 거고요. 사람이니까 is일 거고. 여기서 close는 뭐예요? close는 여기서 형용사로 가까운이죠. 자, 동사로는 뜻이 뭐죠? 닿다라는 뜻이에요. 가까운 친구이다, 살고 있는. 그가 초대했죠, 나의 가족들을. 그리고 decide는 뭐만 취해요? to부정사만 쓰죠. 가기로 결정했다. 그 순간으로부터 나는 기다릴 수는 없었다. 봐야 돼. 닐슨의 비츠, 나의 소유한 오는 거예요. 오케이. 자, 우리는 be about to 동사 원형 나옵니다. 다시 뭐라고요? be about to 동사 원형. 막 동사 하려 하다라는 뜻이고요. 같은 표현이 be on the point of ing가요. 그럼 우리는 막 land, land가 뜻이 뭐예요? 그죠? 명사로는 땅이지만 동사로는 뭐예요? 착륙하다라는 뜻이고요. 이륙하다는 뭐였죠? 이륙은 put off, 아, take off 를 주로 이륙하다라고, 아니, put off는 이륙하다 잘 안 쓴다. take off를 많이 이륙하다라고 씁니다. 꼭 알아두시고요. 이 시험 문제는 여기까지는 안 나올 거고요. 이 land의 의미 똑같은 뜻, 뜻이 뭐다? 여기서 착륙하다라는 뜻이다. 우린 막 착륙하려고 했다. 이 공항이에요. 좀 이따 쓰세요. 몇몇 분이요. 나는 내려다 보았고 보았다. 바다를. 자, 여기서는 look 썼고요. 여기서는 saw 썼죠? 뭐가 다르죠? 음, look이라는 애는요, 자동사예요. saw라는 애는요, 타동사입니다. 알겠습니까? 음.
언덕과 빌딩을 그들 여기저기에서. 그것은 차가워 보였다. 그러나 그러한 긴 밤이 지나고 내가 기다릴 수 없었다. 비행기를 내리는 것을. Get off, 내리다 라는 뜻입니다. When I get out, 내가 밖으로 튀어나왔을 때요. 나는 결정, 아, 아니, notice, 알아차렸죠. 승객들이 clapping 하는 것을요. 자, decide는 동사고요. 무슨 동사일까요? 알아차리다라는 우리가 알고 있는 지각동사입니다. 지각동사 뒤에는 뒤에 어떻게 와요? Something, somebody. 사람 사물 나오고 능동이면 원형이나 ing, 수동이면 pp 나오죠. 여기 to부정사 쓰면 돼요? 안 돼요? 안 됩니다. 그래서 여기가 나는 알아차렸다. 다른 승객이 박수 치는 걸. 그래서 여기다 to clap이라고 쓰면 돼요? 안 돼요? 안 된다는 거예요. 그들의 손에서요. 오케이? 그리고 내렸고 나와 나의 엄마는 따랐다. 무언가 그들이 하는 것을 말이죠. 뭐 없이? 어, why? 저, 그 이유 없이요. 네, what이었죠? 없고 뒤에 없고 빈 곳이 두 개죠. 여기다 how라고 쓰면 돼요? 안 돼요? 안 됩니다. 아빠는 나중에 나에게 말했죠. 그것이 오래된 전통이고 축하하는 거야. 안전적인 도착을. 흥미롭구나. 능동이니까 아니고. 뭐예요? 공기가 확실히 차가웠지만 refresh했다. 이런 거죠. 이해됩니까? 별로 어려울 건 없었는데 여기서 중요한 거 동사 구조, land의 의미, 그 다음에 off냐 out이냐, 여기 전치사 혹시 다 뚫어낼 수 있으니까 이거 아셔야 되고요. 여기 중요하고요. 여기요. 오케이? 정리하세요.